안녕하세요, 밤투비입니다. 토야.
토라.
오늘은 저번 카트라이더 카러플 게임에서 같이 게임을 했던 중간인 그때 그 친구와 함께 오늘은 또 어몽어스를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제 친구 이름 아이서네요. 중간인으로 바꿔주. 아, 또 나가야 되는구나. 네, 여러분들 들어와주세요. 아, 오늘은 진짜 인포가 걸리면 좀 좋겠습니다.
아, 우리끼리도 비밀로 합시다.
네네네. 네, 저번에 또 김모 씨와 어몽어스 영상을 찍어봤었는데 그때도 진짜 와, 6판을 했는데 인포가 한 번도 안 걸려요. 진짜 그건 좀 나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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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네.
한 명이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제발 인포가 걸리기를 빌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일단 돌하 돌하. 아니, 왜 안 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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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돌하. 저 왜 동자승으로 돼 있어요? 안녕하세요. 돌하, 돌하. 돌하는 뭐입니까? 아, 나 동자승 하기 싫은데 밤토리인데. 여러분들 이해해주세요. 뭐하는 거야? 스웨덴, 핀란드, 스웨덴, 노르웨이, 덴마크, 코펜하겐 됐어. 뭐야, 그래서 유튜브 밤토리 보시냐?
오, 지금 사람들이 꽤 많이 들어왔거든요.
네.
5명이나 들어왔어요. 이 정도면 뭐 시작해도 되지 않을까요?
키키키 뭐냐? 지금 저 비웃는 겁니까? 화가 난다. 구독, 구독, 구독.
아, 이제 시작해도 될 것 같은데요. 몇 명으로 시작할까요?
보라 TV 뭐야? 뭔 소리지?
아, 이 보라색이 지금 보라TV라고 하고 왔는데요.
아, 뭐야?
닉네임을.
와, 귀엽겠다.
근데 강아지죠. 돈 줘야 되는데 어몽어스는 충분히 돈 안 줘도 할 수 있는 게임이거든요.
그니까요. 진짜 어몽어스는 진짜 현질을 하지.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야? 유튜버 다 왜 구독이 뭐여? 구독 눌러 눌러? 그 TV가 아니라 TV야. <laughs> 영어로 나쁜 말.
영어로 바보라고 했네요.
구독이 뭐예요? 똥 싸는 중? <laughs> 진짜. 아, 여러분들이.
10명이 다 채워졌습니다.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스타트. 5초 후에 게임이 시작됩니다. 딴딴따다단.
과연
구독들 뭐 한다고?
에? 아,
우리 이제 보면 안 됩니다, 절대로.
이 맵이군요. 이 맵이 아닌데.
따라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왜요? 세상에. 얘들아, 그럴 줄 알았습니다.
<laughs> 키키키키키.
아니, 저 이 맵 잘 안 했는데?
저도 많이 안 해봤습니다. 근데 인포가 3명이나 있어가지고 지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아, 여기에 딱 맞추는 건가? 아, 그러네.
노란색 시체가 있는데 초록색이 지나갔거든요, 그냥.
아, 이렇게, 아.
오, 보라TV.
보라TV 잘해요?
아니요? 보라TV 죽일까요? 어? 아, 노란색 신고가 됐습니다.
아, 누가 신고했죠? 구멍 푸는 아이 웃기네.
누가 신고, 아, 유령이라는 하얀색 친구가 신고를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아무것도. 똥 싸는 중님이 <laughs> 나갔어. 나 확실히 봐줘. 그니까요. 아, 나도 투표하고 싶다. 투표하고 싶다. 빨리 투표했어. 전기 누구누구? 아, 저 이 맵 안 하면 안 돼요? 중간시?
그거는 방장인 당신 선택인데요. 당신이 마음대로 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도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바꿔요? 아니, 이게 저 이 맵 싫거든요? 그 기본 맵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그냥 그 뭐냐, 제일 기본 식당에 이머전시 버튼 있고, 그러니까 뭐 의무실도 바로 있고.
예, 그 맵은 저도 알고 있는데. 아, 이게 아니면 그냥 랜덤인가요?
아, 그런가? 아니, 이게 맵 바꾼 게 분명히 나사 문화 가는 중? 뭔 소리지? 나 버려? 뭔 소리지? 이해가 불가하네요.
저는 일단 킵을 했습니다.
아, 구멍.
제가 바로 인포였습니다, 여러분.
잠깐만, 아이, 어? 투표했는데요?
예, 제가 투표를 했습니다. 킵을 했습니다, 저는.
아, 그래요?
예, 다른 애들도 이미 위에서 다 투표를 했기 때문에 저도 그냥.
아, 구멍 푸는 아이 구멍 너무 열심히 푸느라 투표 안 하는 듯. 그 투표. 은혜를 감사합니다. 자, 뭔 소리지? 아, 진짜 이렇게 막 외치고 싶네. 밤톨.
근데 투표가 너무 긴 것 같습니다.
그니까요. 이거 다 바꿀 수 있나? 어차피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거 뭐야? <laughs> 어? 이건 뭐야? 저 이런 화면 처음 본데요?
아, 처음 보시나요? 저는 많이 봤습니다.
그냥 그러면 우주 그 배경. 아, 여기가 이머전시인가?
네, 이게 이모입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는 그거 제가 아까 죽인 당신 시체를 발견한 거고요.
여기가 집 아니에요?
그렇다고 볼 수 있죠, 뭐.
동자승이죠. 이거를.
바코드 스캔.
보라TV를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럽시다. 아, 이렇게? 에?
어? 아, 그냥 이겼습니다.
끝났어. 오.
다른 이렇게 다 죽이면 됐습니다.
아, 졌는데요? 아, 이겼어요? 아, 이겼네요.
아, 저는 인포니까요.
아, 제가 패배했군요.
네.
근데 이거 맵 어떻게 바꾸는 거죠, 여러분들? 맵.
잠시만요. 여기서
어?
게임
킬 범위, 공통 임무, 복잡한 임무, 간단한 임무? 어? 아, 혹시 이게 맵인가요? 긴급회의. 추천 설정? 맵. 어? 맵. 이제 된 것 같아요. 맵이 뭐가 바뀌었는데 검, 악, 나 죽을 듯이 뛰쳐나오더니 뭔 소리야? 저분 마스크 쓰.
시작하셨나요?
어? 뭐, 내가 언제 시작했어?
이제 좀 보라다운 보라색이야.
왜 시작해요? 왜 시작해요? 왜요?
제가 시작 안 했는데요?
당신 눌렀는데요? 저기요? 아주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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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크론이에요.
아, 맞다.
와!
우리 이제 보지 않기로 했죠?
아, 진짜 재미없는데, 여기. 이거군요. 이거, 짠, 짠.
아, 이거 아까 똑같은 맵 아닌가요, 이거는?
그니까요. 뭐 추천을 한 다음에.
아, 그거 추천을 하지 않고 제가 고르는 거 그거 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맵이, 와. 와, 진짜.
졌습니다. 이미 3명이 있기 때문에.
뭐니, 이거.
주.
크크기 벌써. 경크 빨강, 뭐야, 주.
빨로 갑시다.
주예요? 빨이에요?
빨리로 갑시다. 제가 그냥 주는 아무거나 한 겁니다. 인포는 3명이니까 아무나 한 겁니다.
그니까요.
그러니까 빨강으로 갑시다.
아, 얘가 죽었으니까, 그러면 우비 둘이 크러니까 아무나 되는 거네요.
예.
근데 구몬푸나이하고 지니하고 그 뭐냐, 과학수사대가 무조건 그런 거여서 지니는 100.
그 지금 과학수사대 저를 의심하고 있는 저를 투표했는데요?
그니까요. 지니 impostor였습니다. <laughs> 아, 여기 웃겨.
이렇게 되면 이게 진이가 그거 되는 거예요.
바로 승리니까 여기는 진짜. 아니, 이거 맵을 어떻게 바꾸는지 여러분 이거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맵 어떻게 바꾸는지 이 영상 보시면, 아니 잠깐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추천 설정을 일단 빼고, 이거 뭐야, 이거 언어 연만 사카프 보테스트 어쩌고저쩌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 근데 보통 맵이라고 돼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아, 이 맵 진짜 재미없는데. 이거 없어요. 여기서 아니, 맵 진짜 재미없어요. 맵이 이거를 폴러스? 아, 폴러스 맞나? 그냥 커스텀 설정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이대로 가보면은 뭐 다른 맵도 나오지 않을까요? 근데 플러스라는 게 무슨 뜻이죠?
제가 어떻게 하래요? 잠깐만, 이렇게 하지 말고 추천을 또 해봅시다.
네.
똑같이 폴러스가 나오는데 커스텀 설정?
이거 한번 끄고 한번 해볼까요?
아까 방금도 끄고 했더니 그렇게 된대요. 아, 아직. 이 끄고 이번엔 다시 켜봅시다. 추천 설정 혹시 예, 왜?
가봅시다.
왜요? 아직 8명밖에 안 나왔는데. 인포 가자. 아, 또 여기에요?
아, 이번엔 다음 판에 또 끄고 한번 해봅시다.
아, 진짜 이 맵 재미없네. 아예 맵 그냥 다음에 다시 만들어 봅시다. 이 룰상이네. 저 여기 어디에 미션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 가서, 에?
어? 민트가 죽었는데요?
뭐인가?
과학수사대가 죽었어. 지니가 신고를 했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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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디? 뭐야, 어디? 야, 어디? 투표 누가 하죠? 일단
추라베르? 추라베르가 어디죠?
저하고 동자승하고 아이서는 인포가 아니니까 나머지 4명이 용의자니까 그중에 한 명이 하는 거니까 저는 당근과 강아지일 것 같습니다.
저는 하야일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 저는 아예 아까 진이 해가지고 전 당근과 강아지일 거예요. 진이 맞나?
지니 아니면 당근과 가나를 저도 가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아, 아니잖아요. 당근과 강아지 맞다니.
아닌데요?
아니, 그니까요.
그냥 투표소가 동점됐는데요? 아무도 안 죽었는데요?
아, 그러네요. 뭐냐.
아, 운 좋게 살았군요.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당근과 강아지가 다가옵니다. 아닌가?
우리 미션을 한번 많이 해봅시다.
당근과 강아지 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도망가고 있어. 당근과 강아지 100% 인포 같습니다. 와, 죽였어요.
당근과 강아지가요?
내 당근과 강아지 맞다니까, 진짜. 저 계속 따라다니면서 죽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주라고 확실히 나누세요. 주. 당근 강아지 게임. 와, 이 사람 진짜 게임에 나갔어.
아, 진짜. 그러면 저는 구멍 푸는 아이 가겠습니다. 나머지 두 명은 100% 인포니까. 그쵸?
네, 저도 구멍 푸는 아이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당신 죽었잖아요.
<laughs> 아, 지니님 빨리 툭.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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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지니님, 제발 부탁드립니다. 구멍 푸는 아이를 해주십시오. 지금 지니님이 투표를 안 하고 계시는데요?
지니님. 아, 진짜 저희는, 아니, 저는 이렇게 인포가 안 걸리는 걸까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진이도 인정했네요. 주황 impostor. 아, 이렇게 말했으면 투표해야 될 거 아니야. 투표했네. 3, 2.
아, 다 나눠줬습니다.
아, 진짜.
질 것 같은데요?
망했는데요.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이머전시를 최대한 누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마음 편히 미션을 하겠습니다. 무기고에 가서 열심히 우편 배달을 하고요.
원자로 안 거는데요? 한 명 남았는데?
또 눌렀어, 진짜.
인포가? 제가 눌렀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하하하. 구멍 푸는 아이하고 진이 둘 다 인포이기 때문에 맞나요?
아니야, 한 명 남았어.
또 뭐야? 아이고. 밤토리 구독! 밤토리 구독! 구멍 푸는 아이 제발! 진이 제발! 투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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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언두 갑니다. 연두. 오!
연두가 아니었습니다! 반전의 반전이 역시 어몽어스는 반전이죠. 이게 재밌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친구와 어몽어스 게임 플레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짠짠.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희망이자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안녕.